자, 함수의 극한의 첫 번째 테마, 함수의 극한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에 대한 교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다음 극한을 조사하여라 그렇게 나왔죠. 지금 모든 수식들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함수의 어떠한 수식을 만들어 놓고 limit x를 어떠한 특정한 수로 보낸다는 명령을 내려서 이것을 조사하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상식 중에 하나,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이라면 그러면 어떤 특정한 지점에서의 극한 값을 조사하라고 할 때는 함수값을 대신 구해도 그 추정값과 극한값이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선 단원에서 배웠듯이 어, 다항함수라는 것은 그래프를 어, 직관적으로 그리다 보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끊겨있는 지점 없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함수들이 많이 있죠. 이게 우리가 다항함수를 배웠던 엄밀하게 증명할 수 없는 사실들을 외워놨는데요. 결국 어, 극한이라는 것은 어떤 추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러한 다항식들이 나와 있으면 그러면 영을 향해 갈 때의 y값은 그냥 영일 때의 함수값과 같게 돼 있어요. 그것을 직관적으로 일단은 이해하라는 얘기죠. 물론 영인 지점에서 왼쪽 상황과 오른쪽 상황을 정확히 추정해야 되는 게 사실이지만 다항함수일 때는 어차피 연결돼 있으면서 그 지점에서 향해 가는 값이 같다고 놓는 겁니다. 따라서 다항함수 thank you 그러면 x를 영으로 보내는 극한값 구하라고 할 때는 그냥 영의 함수값 대입해서 추정해서 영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 함수의 x를 limit x를 일로 보낼 때에 대한 극한은 좌우 조사할 필요 없이 그냥 일을 대입한 함수값 위치로 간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빼기 일 더하기 이를 향해 가니까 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다항함수이므로 그냥 이를 대입해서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을 향해 간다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나중에 다항함수가 아닌 가우스 또는 어떤 특정한 기호가 있는 함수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좀 전에 얘기했던 왼쪽 상황과 오른쪽 상향을 상황에서 가는 추세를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요. 그것은 좀 뒤에 나오니까 어, 하지 말고 지금은 어, 이 안에서 충실합시다. 다항함수일 때는 그 특정한 값을 향해 간다는 그 y값을 추정할 때에는 함수값으로 대신 구해도 전혀 틀리지 않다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렇게 이제 분수함수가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다르죠. 좌우 상황을 다 보셔야 되는 게 맞죠.
이 x제곱분의 일이라는 것은 영을 대입할 수가 없죠. 영을 향해 가는 아주 작은 수를 대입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추정됩니까? 아주 작은 양수분의 상수꼴이니까 이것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된다고 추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상식선에서 추정하셔야 돼요. 영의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다 제곱됨으로 양의 무한대로 간다라고 보시는 거죠. 참고로 y는 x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y는 x제곱분의 일이라는 것은 좀 그래프의 모양이 조금은 달라지겠지만 이 음수들이 제곱돼서 y로 저장됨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사태가 벌어져서 영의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모두 다 한없이 y값은 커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서도 예측하기 좀 쉬워집니다. 하지만 그래프는 앞선 단원에서 연습을 했으므로 최대한 그래프를 배제하고 이렇게 교훈을 챙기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의미인데요. 이거 그래프를 옆에 그린 김에 하면 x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y는 한없이 커지지만 왼쪽에서 봤을 때는 영의 왼쪽에서 봤을 때는 어, 아니 이거 저거네요. 어, 이거는 무한대로 보내네요. 영이 아니고 착각했습니다. 어, 영으로 보낼 때가 아니고요. x분의 일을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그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면 그냥 대입해서 예측하고 추정하는 거죠. 아주 큰 수분의 양수, 그러면 아주 작은 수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거 다 배웠던 상식선에서 추정하면 극한값이 나오겠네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x를 음의 무한대로 보낸다. 그러면 제곱하게 되면 양의 무한대로 엄청 커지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굳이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러한 이차 함수인데 x를 음의 무한대로 엄청 계속 보낸다면 어차피 y값은 계속 커지겠죠. 양수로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는 최소한 배제하고 수식 안에서만 음, 추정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어, 결국 상식선에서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요 함수, 요 오 번에서 십 번까지의 교훈을 굳이 챙긴다면 다항함수일 때는 극한값을 구하라고 할 때 왼쪽 오른쪽 상황을 조사하지 말고 직접 대입해서 함수값을 구해도 된다. 뭐 그 정도. 그리고 분수함수나 좀 특이한 경우는 정말 그냥 상황을 맞춰서 대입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어, 상식선에서 추정을 하면 답이 나온다는 것 정도만 챙겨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래프는 최대한 음, 안 그려서 했지만 나중에 시험 볼 때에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면 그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사해도 무방하겠죠. 항상 극한이라는 것은 향해 가는 값이 하나일 때입니다. 발산하거나 그럴 때는 수렴한다고 놓지 않는 거고요. 결국 왼쪽 오른쪽이 똑같은 값을 향해 갈 때가 결국 극한값이 생긴다 하고 그 값을 극한값이라고 얘기하기로 한 거예요.
이상.